변신의 귀재죠. 명품 배우 김명민 씨가 이번에는 마라토너로 변신했습니다. 김명민 씨는 육체적인 고통이 심했다고 털어놨는데요. 김명민 씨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죠. 김명민 씨는 그동안 루게릭병 환자, 천재 지휘자 등 다양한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 명품 배우라는 찬사를 받고 있죠. 이번에는 우승 후보를 위해 30km까지만 달려야 하는 페이스 메이커 주만호 역을 맡았는데요. 김명민 씨는 10년은 늙은 것 같다면서 고충을 털어놨습니다.
전 죽는 줄 알았어요. 물론 되게 힘들었는데 제 얼굴을 보시면요, 그 스태프들도 제 모니터를 보면서 편집을 하면서 시작을 했을 때 시점과 끝날 때 시점에 제가 한 10년은 늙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게 계속 뛰고 마음고생도 하고 육체적인 고생도 하다 보니까.
캐릭터 분석력이 뛰어난 김명민 씨는 주만호를 연기하기 위해 인공 치아 착용을 제안했고 직접 디자인까지 했다고 하죠.
일단 저는 이 영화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외모는 포기했습니다. 그 큰 스크린에서 제 얼굴을 볼 자신이 없을 정도인데요. <laughs> 마라토너라면 그랬을 것 같더라고요. 네, 인공 치아를 끼게 됐고.
김명민 씨와 함께 출연한 고아라 씨는 영화에서 인기 장대 높이 뛰기 선수로 등장하는데요. 연기 변신을 위해 부상 투혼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아킬레스 건염이라고 장대 높이 뛰기는 단거리여서요. 아킬레스 건염이 조금 닳아서 그렇게 됐는데요. 이제 괜찮습니다.
김명민 씨와 고아라 씨의 연기 변신 기대해봐도 좋겠죠?